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2021년 4월 4일 예닮유아부 부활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영원한 표어를 외치겠습니다. 이웃의 복음을,
이웃의 복음을,
농어촌의 선교비를, 온 세계의 선교사를, 누가 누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아멘.
농어촌의 선교비를, 온 세계의 선교사를, 내가 아멘.
한 번 더 크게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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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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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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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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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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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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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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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짹짹짹짹 기쁜 소식 전해. 맴맴맴맴 기쁜 소식 전해. 콩콩콩콩 예수님을 따라 우리들도 기쁜 소식 전해요. 예! 뻐끔뻐끔 기쁜 소식 전해. 쩍쩍 기쁜 소식 전해. 콩콩콩콩 예수님을 따라 우리들도 기쁜 소식 전해요. 예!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지켜 보호하여 주셨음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저희들의 삶을 돌아볼 때에 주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또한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 언행들이 있다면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할 때에 저희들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성령님 붙들어 주시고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더욱 기쁨으로 드려지는 부활주일입니다. 저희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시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에서 구원해 주신 그 사랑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그 사망 권세 이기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선포되어지는 말씀 가운데에 우리 사랑하는 예닮유아부 친구들과 부모님들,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그 크신 사랑을 다시금 새기게 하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그 기쁨으로 충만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 앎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증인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며 또한 저희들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 이웃에게, 친구에게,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사랑하는 예닮유아부 모든 가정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유아부 친구들, 오늘은 기쁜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소망하는 마음으로 4월의 암송 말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거야.
빌립보서 2장 4절 하반절 말씀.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각각 다음 다음에 우리를
돌보아
돌보아 나의 기쁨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하라.
빌립보서 2장 4절 하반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빌립보서 2장 4절 하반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예닮유아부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좋아요. 아주 씩씩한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요. 친구들, 그런데 지난 주일을 우리가 뭐라고 불렀는지 혹시 기억하나요? 딩동댕! 맞아요. 종려 주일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신 예수님을 환영하고 기념하는 날이었어요. 그렇다면 오늘은 과연 무슨 날일까요? 무엇을 기념하는 날인지 우리 친구들 말씀 이야기 속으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오늘도 귀를 쫑긋 열고 두 눈을 반짝반짝 뜨고 말씀 이야기 속으로 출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째가 되는 날이었어요. <laughs> 예수님이 죽으셨다니 너무 슬퍼요. 맞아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무덤에 계신 예수님의 몸에 향기로운 기름을 바르러 가는 거 어때요? 그래요. 우리 어서 가봐요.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터벅터벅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찾아간 여인들이 깜짝 놀랐어요. 이게 무슨 일이지? 무덤 문이 열려 있어요. 굳게 닫혀 있어야 할 돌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우리 빨리 무덤 안으로 들어가 봐요. 아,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예수님, 예수님. 누가 우리 예수님을 몰래 훔쳐간 건 아니겠죠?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예수님을 만나러 온 여인들은 걱정했어요. 그때였어요. 흰 옷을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나 여인들에게 말했어요. 살아계신 예수님을 왜 무덤에서 찾고 있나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요? 여인들은 천사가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자 천사가 다시 말했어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이제 더 이상 여기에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맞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도 기억이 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군요. 천사들의 이야기를 들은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며 기쁨으로 가득 찼어요. 그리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이 기쁜 소식을 어서 사람들에게 전해야겠어요. 그래요. 우리 이 소식을 어서 빨리 전하러 가요.
제자들에게 달려간 여인들은 기쁨에 가득 찬 목소리로 이 소식을 전했어요. 우리가 방금 무덤에 가보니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뭐라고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맞아요. 천사들이 우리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군요. 맞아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제자들과 여인들은 함께 기뻐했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죽으신 예수님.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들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고 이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요. 사랑하는 엄마, 아빠, 그리고 친구들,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기쁜 소식을 함께 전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외치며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는 그렇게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예수님이 어떤 길을 걸어가셨는지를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은 고난의 길이었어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두 손과 두 발에 못이 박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째 되던 날이었어요. 마리아와 여인들은 예수님을 더 이상 볼 수 없고 더 이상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없다는 것에 매우 슬퍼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예수님의 몸에 귀하고 향기로운 기름을 바르고자 하여 무덤으로 찾아갔어요. 아니, 근데 돌문으로 막혀 있었던 예수님 무덤에 돌문이 열리고 예수님은 온데간데 사라진 것이에요. 마리아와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때 두 천사가 찾아와 말했어요.
두려워 말라. 예수님은 여기에 계시지 않는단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단다. 이렇게 말이에요. 두 천사의 말을 들은 여인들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약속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신 것이었어요. 이 기쁜 소식을 여인들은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기쁨으로 달려갔어요. 기쁨과 함께 이 상황이 여전히 조금은 두렵기도 했던 마리아가 길을 가는데 마주오는 한 사람을 만났어요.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마리아가 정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다시 살아났다 하시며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마리아는 더욱더 큰 기쁨을 안고 소리쳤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친구들, 우리도 이 기쁜 소식을 마리아와 여인들처럼 전해야 해요. 예수님께서는 무시무시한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어요. 우리들도 썩어질 수밖에 없는 육신을 입고 있는데 이 땅에서 한번 죽지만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나게 하실 것이라고 예수님이 약속하셨어요. 이제는 더 이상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 죽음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이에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우리 예수님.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신 승리의 예수님. 이 기쁜 소식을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 그리고 주변 이웃들이 있다면 우리 이 기쁜 소식을 전하도록 해요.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맞아요. 오늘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이에요. 친구들, 한 주간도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 다시 살아나신 그 기쁜 소식을 주변에 널리 전하는 그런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해요. 기도손, 기도눈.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말씀하셨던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습니다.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기쁨으로 소식을 전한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이 시간 집에서 온라인으로 그리고 현장에 나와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예닮유아부 친구들 너무너무 환영하고 반가워요. 안녕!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냈죠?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 쌀쌀하지만 낮에는 따뜻한 바람이 불고 또 많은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나는 봄이 왔어요. 어서 빨리 상황이 더 좋아져서 우리 많은 친구들을 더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계속해서 기도하며 기대하고 있을게요. 지난 40일 동안 우리가 말씀 달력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또 걸어가신 길을 함께 묵상해 보았어요. 그 시간 동안 우리 친구들과 예닮유아부 모든 가족들 마음에 예수님의 크신 사랑이 더 깊이 닿았기를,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매일 더 그 사랑을 묵상하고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1월, 2월, 3월 예배를 성실하게 출석한 친구, 그리고 사순절 말씀 달력을 따라 말씀 묵상과 기도를 성실히 한 친구, 이 모든 친구에게 선물을, 그리고 부활절을 기념하는 달걀을 들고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찾아가려고 해요. 자세한 일정은 전도사님이 따로 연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또 곧 만나요. 이 시간에는 지난주 예배드리고 공과활동한 우리 친구들의 예쁜 모습을 함께 나눈 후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이 기쁜 소식을 우리만 알고 있을 수는 없지요. 우리 주변 친구들과 이웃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함께 전하도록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짹짹짹짹 기쁜 소식 전해. 맴맴맴맴 기쁜 소식 전해. 콩콩콩콩 예수님을 따라 우리들도 기쁜 소식 전해요. 예! 뻐끔뻐끔 기쁜 소식 전해. 쪽쪽 기쁜 소식 전해. 콩콩콩콩 예수님을 따라 우리들도 기쁜 소식 전해요. 예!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콩콩 예수님을 따라 우리들도 기쁜 소식 전해요. 예! 뻐끔뻐끔 기쁜 소식 전해. 쩍쩍 기쁜 소식 전해. 콩콩콩콩 예수님을 따라 우리들도 기쁜 소식 전해요. 예!